네, 오늘은 상하이가 아닌 여행 영상인데요. 바로 남쪽 나라 Singapore로 출발을 합니다.
굉장히 오랜만에 가요. 한 1년 만에 가는 것 같은데
아침 비행기라서 평소보다 하루가 좀 일찍 시작됐어요. 제가 여행 가기 전에 항상 계획 짤 때는 이번엔 가서 좀 쉬고 와야지 하고 떠났다가 이게 막상 도착을 하면은 전투적으로 먹으러만 다녀가지고 매번 자연스럽게 미식여행이 돼버리거든요. 아무튼 이번에도 먹다가 끝난 싱가포르 여행 열심히 한번 담아봤습니다.
날씨 어플에서는 한 열흘 동안 계속 천둥번개 치고 비 온다고 나왔었는데 비는 안 내리고 그래도 다행입니다.
상하이에 출발해가지고 5시간 만에 여기 Singapore에 도착을 했어요. 이 남쪽 동네는 아무리 에어컨을 빵빵하게 틀어놨다 그래도 그 특유의 냄새가 있잖아요. 이게 사람을 아주 설레이게 만드는 것 같아요. 벌써부터 두근두근거리기 시작합니다.
怎么像游客一样的了？每个景点都要拍照的。
공항에서 호텔까지는 차로 한 25분 정도 거리고요. 호텔 차량으로 편하게 이동할 수 있었어요. 가는 길도 이렇게 초록초록한 분위기라서 이거 마주하고 있으면은 뭐 장거리 이동하면서 쌓였던 뻐근함도 자연스럽게 싹 가시고 그래요. 그래서 이번에 묵을 호텔은 여기 제가 좋아하는 만다린오리엔탈 Singapore. <laughs> 마리나베이 딱 중심에 있는 거라 view나 뭐 동선 이런 거는 그냥 최상인 곳에 있고요.
체크인은 방에서 해준다고 합니다.
도착했는데 체크인도 룸으로 가가지고 진행을 해주셔가지고 뭐 지체 없이 바로 룸으로 향했어요. 저희는 여기 마리나베이 전망view였고요. 사이즈는 이게 일반 사이즈였는데 33평방미터였나? 아마 그랬을 거예요. 그래서 뭐 불편할 정도까지는 아니지만 그렇다고 뭐 공간이 막 넓고 그런 것도 아니었습니다.
조만한 욕조도 있고 여기 어메니티는 다 이 딥틱 이 제품으로 진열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옷장, 가운 2개. <laughs> 근데 이거 질감이 꼭 유도 도복 같은 그런 질감. 아무래도 Singapore다 보니까 차는 다 이거 TWG. 저는 호텔을 오면은 이런 거 뒤져보는 게 취미라 맨날 무슨 도둑놈 마냥 이러고 있어요. <laughs> 그리고 커피잔들은 다 요 나루미 걸로 풀 세팅이 되어 있고요.
여기가 워낙 Singapore의 중심부라 주변에 호텔들이 진짜 많거든요. Singapore 하면은 대표적으로 떠오르는 마리나베이 샌즈, 저기부터 시작해서 리츠칼튼이나 뭐 메리어트, 콘래드까지 뭐 선택지가 굉장히 수두룩한데, 그럼에도 제가 여기 MO를 선택한 이유는 일단 서비스 디테일이 완전 살아있어요. 아까 체크인도 그렇고 저희처럼 자주 들락거리는 투숙객방은 턴다운 서비스를 하루에 2번도 해주고 그러더라고요. 이런 사소한 디테일들은 기억에 특히 더 오래 남는 것 같아요.
이거 뭐야?
그리고 또 중요한 거는 여기 view, Singapore의 랜드마크인 이 마리나베이 샌즈view라는 거.
솔직히 말해서 경치는 저 MBS보다 <laughs> 여기가 더 좋아요. 왜냐면은 랜드마크를 여기서 그렇게 바로 볼 수 있으니까.
저기서 묵으면 그 view가 또 없잖아요. 뭐 당연한 얘기겠지만 그렇습니다. 또 하나는 제가 개인적으로 가장 관심 있게 보는 식당들, 호텔 내에 있는 식당들이요. 이 만다린 오리엔탈은 어느 지역을 가도 호텔 안에 그 레스토랑이나 바 라인업들이 굉장히 탄탄하거든요. 그래서 어디 안 나가고 호텔에서만 먹어도 한 이틀은 꽉 채울 수 있을 정도예요. 저희도 여기 묵으면서 중식당이랑 이탈리안도 다녀왔었는데 그 중에서 특히 중식당 체리가든이라고 호텔 5층에 있는 거고요. 중국 내에서 중식대가로 굉장히 유명한 셰프 페이라고 있어요. 여기 메뉴 설계도 다 이분이 하시고 또 고문으로 계신 거더라고요. 그래가지고 거의 뭐 믿고 먹는다는 개념이라 저희도 점심으로 가가지고 코스로 먹고 왔는데 분위기도 굉장히 좋고 맛도 뭐 말하면 입만 아픈 그런 곳이니까 여기 묵으신다면 한 끼는 꼭 한번 드셔보라고 추천드립니다. 아무튼 이런 이유들 때문에 여행 다니면서 만약에 그 도시에 이 만다린 오리엔탈이 있다? 그러면은 저는 보통 그쪽으로 예약을 하는 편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제 여행 영상에서도 굉장히 자주 등장하는 호텔이기도 하고요. 아무튼 이렇게 이번에도 믿고 선택을 하고 왔습니다.
哦，完全贵妇，名媛，名媛贵妇。
<laughs> 아, 괜찮은데 이거?
네, 호텔 소개는 여기까지 하고 이번엔 재밌는 거 하나 소개할게요.
베스파는 그 잡지에서만 보고 한 번도 이렇게 실물을 영접한 적이 없는데 Singapore에서 보게 됐습니다.
Vespa 스쿠터 있잖아요. 그걸 타고 여기 Singapore 시티 투어를 하는 건데요.
好了，带好了，你也带好了吗？ <laughs>
제가 직접 운전하는 건 아니고 저는 여기 바구니 <laughs> 여기 타는 거예요.
可以吗？
좀 낑겨가지고 구겨 넣듯이 들어와가지고 이렇게 출발을 합니다.
아야야야. 아, 근데 이거 애기가 타는 거 아닌가?
哦，出发，出发！
오케이, 출발! <laughs> 와.
코스가 몇 개 있어요. 노선도 이게 직접 선택하는 노선도 있고 그런 것 같더라고요. 그나저나 이게 생각보다 엄청 스릴 있습니다.
아, 이거 은근히 재밌는데 이거?
또 가면서 기사님이 가이드처럼 설명도 주구장창 해주세요. 이게 바람 소리 때문에 잘 안 들리긴 한데 아무튼 설명도 해주시고요. 그래가지고 저는 그냥 즐기면서 보고 듣고 찍기만 하면 되는 거니까 몸이 편해가지고 너무 좋더라고요 이게. 이렇게 첫 도착지는 여기 앤더슨 브릿지. 혹시 F1 보시나요? 매년 Singapore에서 열리는 F1 경기에 나오는 그 코스 중에 하나인데 여기도 유명한 관광 명소 중에 하나거든요. 이렇게 가다가 꼭 들려야 할 곳이 있으면은 사진 찍으라고 한 5분에서 10분 정도 시간을 주십니다.
Singapore go go go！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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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것도. <laughs> 랜드마크 하나 나올 때마다 하나씩 이렇게 서가지고 사진도 찍을 시간을 줍니다. 이렇게. 이거 되게 좋은데요, 이거?
啊，现在我们开到了市政中心。
시청, 여기서도 한번 찍고 이렇게 몇몇 곳이 있었어요. 근데 여기서 팁을 드리자면 노을 질 때 타는 게 가장 좋다고 합니다. 저희는 시간이 안 맞아가지고 진짜 생뚱맞은 시간에 태양볕 맞으면서 타긴 했는데 이거 노을 질 때 타면 확실히 이쁠 것 같긴 해요. 그쵸?
그리고 이 프로그램이 만다린오리엔탈 호텔이랑 제휴를 맺어가지고 호텔에서 직접 예약을 할 수도 있고요. 근데 Vespa 사이드카 그 공식 홈페이지에서 예약을 하면 한 40% 정도 더 저렴하게 이용할 수 있더라고요. 전 이거를 영상 편집하면서 정보 찾아보다가 알아버렸네요. 그리고 트립닷컴이나 클룩 이런 어플에도 있으니까 여러분들은 잘 비교해보고 선택하시기 바랍니다.
아유, 아, 이거 대박이다.
네, 저녁 식사 때까지 시간이 좀 남아가지고 여기 클럽 라운지 한번 구경하자 하고 가봤어요. 호텔 21층에 위치해 있고요. 저희가 4시 반쯤에 간 거라 식사 시간이 아니어서 그런지 사람 하나 없이 굉장히 한적하더라고요. 여기 저녁 식사가 5시인가 5시 반인가 그렇게 시작이었는데 이 시간에 와도 과일이나 케이크 뭐 이런 먹거리들이 엄청 많아요. 그냥 밖에 안 나가고 여기서 끼니 해결을 해도 충분할 듯 싶습니다. 주류들도 종류별로 다 준비되어 있었고요. 저희는 그냥 커피에다가 과일, 동남아에 오면은 무조건 과일이죠. 네, 저녁으로 간 집은 여기 현지에서 유명한 해산물 요리집인데요. 무슨 공원 안에 있는 건데 호텔에서 차로 한 20분 정도 타고 도착을 했어요. 주소는 제가 더보기란에다가 입력해 두겠습니다. 이 집 장르가 온라인상에는 Singapore 헤리티지라고 나와 있긴 한데 실제로는 하카 요리, 그러니까 중국의 객자 요리랑 가까운 것 같아요. 미슐랭에도 등재돼 있고 그리고 베스트 50이나 뭐 현지 미식 플랫폼에도 자주 등장하는 집이에요. 근데 다른 것보다 오늘 이 자리가 특별했던 게 뭐냐면은 비빅스 슈퍼클럽이라고 Singapore 현지에 미식클럽이 있어요. 1년에 한 두세 번 정도 열리는 다이닝 이벤트 뭐 이런 건데 Singapore 현지랑 그리고 아시아 셰프들을 초청을 해가지고 자체적으로 다이닝 코스를 선보이는 그런 형태입니다. 저도 이 클럽에는 처음 방문을 한 건데 굉장히 재밌더라고요. 아무래도 현지에서 좀 유명한 행사다 보니까 그랩이나 보스 그리고 제가 좋아하는 똥취, 그 황주요. <laughs> 이게 여기까지 스폰서로 들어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주제는 하카 요리로 하는 집밥 스타일의 저녁 코스가 올라와요.
8、9、9到3。
먼저 전복이랑 소금에 절인 닭고기가 올려진 위성, 이 위성이라는 게 중국 순더 지역에서는 생선회를 가지고 이렇게 해먹는 건데 여기서는 닭고기랑 전복이 이렇게 올라갔어요. 각종 야채들이랑 해가지고 버무려 먹는 거고요. 원테이블의 모든 사람들이 이렇게 젓가락으로 다 같이 버무리면서 뭐 서로 덕담도 주고받는 좀 시끌벅적하고 재미있는 메뉴입니다. 전복은 슬라이스 쳐가지고 들어가 있고 닭고기도 이게 껍질 위주라 굉장히 쫄깃하고 아삭아삭한 그런 식감이고요. 간도 이게 새콤하게 되어 있는 거라 시장 메뉴로도 아주 좋습니다.
하카식 무볼, 그러니까 무로 만든 완자예요. 무를 익힌 다음에 수분기를 싹 다 빼고 거기다 갑오징어랑 말린 새우, 거기다 표고버섯 같은 걸 넣고 이렇게 동글동글하게 만들어 놓은 건데 이게 진한 무맛이랑 그 안에 감칠맛도 또 터져 나오고요. 특이한 건 이 표면이 굉장히 쫀쫀하다는 거. 이게 전부를 넣어서 그런 건지 모르겠지만 식감이 굉장히 특이하고 맛있습니다. 그리고 하카식으로 튀겨진 돼지고기, 찹쌀이랑 튀겨져 가지고 나온 거고요. 고기도 얇게 들어가 있어서 그런지 이게 유난히 더 바삭하게 느껴집니다. 요 하카식 칠리 소스 요거랑 같이 먹으라고 해요. 셰프님이 재료를 갖고 와가지고 보여주시는데 저는 이게 무슨 순대인 줄 알았거든요. 근데 안에는 계란이 들어가 있다고 합니다. 이게 상당히 생소했는데 진짜 계란이에요. 계란이 계란찜처럼 안에 이렇게 들어가 있는 거고요. 와, 먹으니까 더 생소한 그런 식감이었는데 이런 별미가 또 있나 싶었어요. 좀 점도가 있는 탕즙, 이건 치킨 스프였고요. 여기다가 안에 곱창이랑 버섯도 있고 여러모로 굉장히 신선한 그런 메뉴였습니다. 이런 거는 하카 본고장인 복건이나 광동 동부 뭐 이런 데를 가도 흔치 않은 메뉴들이거든요. 그래가지고 더 매력적으로 다가왔던 것 같아요. 그리고 이날 분위기도 굉장했었는데 다들 미식으로 똘똘 뭉친 그런 사람들이다 보니까 맛있는 거 앞에선 눈들이 다 반짝반짝거리고 활기가 아주 넘쳐납니다. 하카식으로 집에서 빚은 쌀술로 만든 치킨 요리도 있었어요. 발효향도 은은하게 나가지고 이것도 굉장히 특이합니다. 그 중에 익숙한 맛이 나는 메뉴도 있었는데요. 족발 앞다리, 그게 주재료로 들어갔고요. 양념이 이게 당도를 좀 줄여놓은 장조림 같은 그런 맛이라 좀 익숙한 양념이었어요. 와, 새로운 걸 아무리 찾아다니고 해도 이렇게 아는 맛에 무너지고 그럽니다. 상당히 맛있었어요, 이것도. 근데 고기가 이게 족발이다 보니까 장조림처럼 질기지도 않아가지고 큰 입으로 먹어도 전혀 부담 없는 그런 맛입니다. 이 타이밍에 대나무 밥통 <laughs> 저걸 들고 다니면서 필요한 사람한테 한 주걱씩 이렇게 나눠주기도 하고요. 이거 외에 탕이랑 뭐 여러 가지 풀코스로 올라왔는데 개인적으로 맛있게 먹은 거 위주로 한번 소개해봤습니다. 음식들 먹음직스럽게 나오죠. 이 하카 음식이 굉장히 작은 요리 계열이라서 중국에서도 그렇게 뭐 흔히 보이는 요리가 아니거든요. 그런 요리를 이렇게 집밥처럼 소박하지만 맛은 또 굉장히 호화롭게 정통 하카 요리를 즐긴 것 같아가지고 그것도 싱가포르에서요. <laughs> 그래서 더 특별한 경험이었던 것 같습니다. 자, 여행에서 야식이 빠질 수 없죠. 로컬 야식거리로 유명한 게일랑, 이 지역으로 이동을 합니다. 그 중에서 저희가 간 집은 여기예요. 시그니처 메뉴로 개구리가 나오는데 이 동네에서도 꽤나 유명한 그런 집이고요. 저녁 시간에 방문하니까 정말 사람들이 바글바글합니다. 근데 야식이다 보니까 회전율도 빨라가지고 자리도 후딱후딱 나오고 그래요.
저는 여럿이 간 거라 여러 가지로 한번 주문을 해봤습니다. 그 중에 개구리랑 요 흰죽, 이 좀 난감한 조합이죠. <laughs> 근데 이게 또 난감하게 맛있습니다. 흰죽의 이 쌀이 입자감도 조만하게 이렇게 으깨진 그런 죽에다가 또 굉장히 걸쭉하고 묵직해요. 그리고 개구리는 간장 베이스에다가 파향이랑 거기다 매콤함까지 있는 그런 소스였는데 이거 맛이 와, 완전 중독성이 있습니다. 개구리 크기는 그렇게 크지 않아가지고 그냥 양념 맛으로 먹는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중요한 건 이 흰죽이랑 궁합이 너무 잘 맞는다는 거. 저녁을 그렇게 먹고 왔는데도 이 맛은 좀 거부할 수 없는 그런 맛입니다. 볶음 요리나 튀김류 메뉴도 뭐 다양하게 있으니까 Singapore에서 야식집 찾고 계신다면 이 집 한번 추천드려봐요. 아, 참고로 이 집이 치명적인 단점이 하나가 있는데 술을 안 팔아요. 여기선 술을 팔고 그러려면은 무슨 등록증 같은 게 필요하고 그런가 봐요. 이 집은 그게 없어가지고 팔지도 않고 또 가져가서 먹는 것도 안 된다고 해가지고 콜라에 먹고 왔습니다. 네, 오늘은 이렇게 Singapore 브이로그처럼 한번 담아봤는데 이게 한 집 한 집 소개를 하다 보니까 엄청 길어졌어요. 근데 이게 아직 1일차라는 거, 아직 꽉 남아있는 Singapore 맛집들 다음 영상에서 계속 소개하겠습니다.
아, 비가 오네. 레저쇼 어디서 한다는 거야?